한 역할을 합니다. 이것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이것이 in the face of 하면 무엇 무엇의 면전에서죠. 음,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네. 여기까지. 그럼 that 이하부터 봅니다. 음. 자, that 이하가 뭐냐면 그들의 기본적인 욕구를 이행하기 위해서 의도되어진 기계의 면전에서 사람의 전적인 무기력함을 나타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처음에 얘기했던 뭡니까? 이게
음,
그렇지. 인간 소외가 되는 거예요. 무기력함, 인간이 무기력함을 나타낸다는 거지. 음. 자, 명확히 다 올리고 보자. 어, 음.
되게 크신데요.
음, 그래, 그, 아니, 여기 빛이 반사돼서 그래. 눈이 아파. 자, clearly, 명확히, 모던 타임즈는, 이제 보고 싶지, 이 영화? 아니야? 그 영화의 단, 단점도 있습니다. But, 그러나, 어, 사회적인 context, 정황, 상황, 이런 뜻이죠. 정황, 상황, 문맥이라는 뜻도 있고, 그러니까 사회적인 어떤 상황 내에서 기술을 다루는 최고의 영화로 남아 있습니다. 자, 급진적인 사회적 메시지는 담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radical하지는 않다는 거죠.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부터 읽읍시다. 자, who 이하부터 먼저 보세요. 과도하게 기계화된 세계의 희생자라고 느끼는 많은 사람들의 감정을 정확히 reflect, 반영하고 있습니다. 됐죠? 음. 자, 문제 풀어보자. 음. 아. 자, 삼십이 번. 이 글 쓴 목적이 뭡니까? 모던 타임즈 영화 설명하는 거잖아요. 그치? 답은 B죠? 그치? 음. 그래서 핵심은 들어가야겠지. 얘가 Modern Times가 되는 거지. 자, 삼십삼 번. 자, 추론 문제입니다. 뭐 추론이래 봤자, 그치? 내용 일치죠? 삼분의 일은 신뢰라고 했지. 그럼 삼분의 이는 뭐야?
신뢰요.
그렇지. B번이죠. 자, 삼십사 번. 그 급식 기계를 포함하는 장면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뭘 보여주는 거죠? 끝에서 여섯 번째 줄, 일곱 번째 줄 보면 기계 앞에서의 무기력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C번이죠. 자, 삼십오 번. 자, 다음 단어 중 저자가 이 영화를 설명하기 위해 가장 사용할 것 같지 않은 단어는 아이씨죠. 그러니까 이 영화의 특징이 아닌 거예요. 답은 뭐 몇 번 했어? 어? B. Entertain. 재미있다면서. 재미있다고 했잖아. 몇 번? C. 최고의 영화라면서. C 맞죠? 풍자적이라고, 풍자, 풍자적이고, 그치? 풍자가 있다고 했죠? 답은 A번이죠. 왜 혁명적이지 않아? 급진적인, radical하지 않다라고 얘기했어.
어디, 어디 나와요?
그치? 어디 나오냐고? 끝에서 두 번째 줄. Radical social message를 offer하지 않습니다. 끝에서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그러니까 혁명적인 게 아니에요. 이 영화의 주된 목적이 아니라고 했죠. 그치? 혁명적인 게. 그래서 끝에서 세 번째 줄 보면 급진적인 사회적인 메시지는 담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또 윗부분에 보면 lecture가 아니라 entertain이라고 그랬죠. 목적이. 채플린이 영화를 만든 목적은 lecture가 아니라 entertain이라고 했기 때문에 답을 A번으로 해야 됩니다. 맞출 수 있었는데.